성산! Good. 다빈 돌아! 어이, 에? 뭐야? 킵. 마무리! 오케이. 내리자. 자기 멘트 잘 묶어봐. 이거 성산! 까비, 괜찮아. 이거 따라가. 나이스, 나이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앞으로 치고 가. 그렇지. 앞으로 잡아. Good. 오케이. Good. 맞아, 돌아. 그렇지. 어이, 성산 좋아. 성산 자리 좋았어. 잘 잡고. 그러니까 공격. Good. 다빈 가주네. 오케이. Good, good, good. 또 만들어봐. 볼 안 나갔다. 어이, 지환이 좋아. 성현아, 밥 안 먹었어. 그렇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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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렇지. 올라가 볼 수 있나? 올라가 볼 수 있나? 오이, 오이. 아! 성산 good. 성산 마지막 쿼터야. 죽어라 뛰어. 잘하고 있어. 성산이 가자. 그치, 그치. 갈 건가? 갈 건가? 여유. 오케이. 간다. 오케이. 반대 출발, 반대 출발. 성산 들어가고 지환도 올라가. 어이, 나이스 미. 코너, 코너, 코너.
아, 코치님 오늘 왜 그러는 거야? 아까 그 자리잖아. 거기 만들지 마라. 흐름이 수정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여기 앞에, 앞에, 여기 앞에. 왜? 저 아이, 준성 good! 준성 좋았다. 야, 이거 먹으면 준성이 때문이다. 와이, 건우 good. 또 나와, 또 나와. 오케이.
네?
Good.
삼각대요?
건우 good.
아, 저거 우리 건가?
아, 열렸다. 오케이. 그렇지. 성현아 준비. 가. 그렇지.
우리 거예요?
1대1 1대1 1대1. 그렇지. 아, 까볼.
잠시만요. 네.
와이, 터치고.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정상 출발. 정상 good. 정상 가자. 정상 간다. 그렇지. 준호야, 정상 출발한다. 길게 하나 올라가 볼까? 길게. 짧다. 짧다.
아, 기둥이 있네. 아, 여기 밑에서 보네.
으르렁 거려, 으르렁 거려. 정상 잘했어. 힘들어 이거 왔다 갔다 진짜 힘들어. 정상 힘든 것 같다. 건우야, 이따가 포워드 한번 올라갈래? 포워드 한번 올라갈래? 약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에이, 나이스 킥! 정면으로 때리는 거야. 에이, 에이, 빨리 생각해. 아, 코치님! 코치님!
아니야, 배불 뛰지 마, 너. 다친다. 지환 아무도 없어. 에이! 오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만들어봐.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달라 그래. 성산, 성산. 간다. 오케이. 성산 받아. 성산 받아. 그렇지. 오케이. 앞으로 잡아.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성산 좋다. 성산 또 나온다. 그렇지. 성산 끝까지. 성산 잘했어. 성산 잘했어. 그렇지. 종기 가. 요거. 그렇지. 그렇지. 1대1. 1대1. 그렇지. 에이, 성산 네 거야. 야, 무서워하지 마.
웃어줘! 움직여야 돼, 가운데!
공 안 뜨거, 공 안 뜨거. 에이, 관우. 오케이, 오케이. 컷, 그렇지. 왜, 가보자, 가보자. 그렇지, 정서봐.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패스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현 준비. 성현 준비. 아이, 나이스. 안 다치게. 아이, 나이스 비. 야,
현미 나이스!
Good 수비, good 수비. 아이, 와, 잘 줘. 지환 백. 지환 혼자 미들이랑 윙백이랑 윙 다 맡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왜? 교사님 good! 아이들이 보고 있다. 내려올 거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그렇지. 지환, 성현 나와. 성현아, 성현이, 성현이, 성현이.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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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가운데 채워줘야 돼, 가운데.
그렇지. 혼자 해. 같이 해, 같이. 아, 이럴 줄 몰랐지.
중앙에 진서가 가운데 채워줘.
성산 자리 만들어줘. 백! 주한 백! 성산 출발!
사람 봐.
그렇지. 아이, nice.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왜? 개인기 good. 아! 야, 이 아이스크림들! 야, 나이스. 와이. 야, 이 다 녹았겠다.
아, nice nice.
야, 이거 두 명이 녹아버리네. 간다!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오케이. 성산 준비, 성산 준비. 성산 니 거다. 잘 잡고. 그렇지. 주고 또 들어가. 출발! 성산이 출발! 그렇지. 반대 윙! 들어와! 그렇지. 오케이. 아, 끝까지. 오케이. 동기야! <laughs> 동기야! 밥 안 먹냐고. 야, 씨, 종이 인형이야. 와, 오케이. 좋아, 좋아. 아까보다 좀 가까워졌어.
좋아 좋아 좋아.
동기야! 바람이 많이 불어? 아니, 버티라고! 민다고 다 넘어져. 미들 자기 멘트 체크! 올! 안 다치게 관우. 관우 질 거야! 성산 준비. 그렇지. 그렇지. 간다! 움직임 방금 좀 이해한 건가? 수비를 다 뺀 거지.
붙어야 된다, 붙어야 돼. 어, 나이스.
이게 중성처럼 움직이는 애가 없어. 와, good 패스. 오! 오! 성진! Good!
어, 방금 좋아 좋아.
세 번만 막는다.
이부터는 그냥 다 수비 탓이야.
자기 멘트. 어이구야. 같이 가야 돼, 같이.
어, 현미 나이스. 어, 현미 good 수비. 천천히 천천히. 가운데 내려와서 받아야 돼.
반대, 반대, 반대. 1대1. 아이고.
내려와야지.
마무리해봐, 혼자, 혼자.
어, 너무 nice.
아, 상대가 좋네. 컷! 에이!
어, nice 비 nice 비.
지원 good!
현미 라인.
체력이 너무 좋아서 축구하면 뭐 하는 거야? 바빠도 배달할 사람. 나도 good! 집중! 집중! 에이! 야, 이거 어시스트다! 얘들아, 바로 조심해!
길었다 길었다.
아이, 그래, good. 갈 거면 같이 가봐! 갈 거면 같이 가봐! 그렇지! 가! 동기 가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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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한 명씩 다 끌려져 나오네. 잘했어! 안 다치게!
가운데 채워줘 가운데. 끝까지 끝까지. 어, 상지구.
에이, 수비 good! 아, 투 정면. 수비 back! Middle back! 아이, 지원 좋아!
반대 봐야 돼.
안 올라가. 상대팀 기세가 없다. 수비 잘했다, 이거.
왼쪽 벌려보자.
정석 good. 오케이. 안 다치게. 오케이. 정섭 잘했어. 멘트 체크 잘했어. 이거. 오케이. 성현아 가봐.
가운데 내려와줘, 가운데. 지선 내려와야 돼.
일어나 일어나. 안 불었잖아. 일어나. 불었어. 오케이.
사람 하나씩 하나씩.
아이 정섭 good. 성산이도 준비해야 된다.
세컨 준비 세컨. 제이는 왜 그랬는데?
아이.
아, 나이스.
무슈팅 무슈팅. 그때 기억나. 그 처음 봤을 때 프리킥 하는데
사람 하나씩 잡아야 돼. 뒤에 하나.
연습한 거. 연습한 거. 연습한 거. 연습한 거. 오케이. 연습한 거 뭐야? 그렇지. 마무리.
아, 나이스.
아하.
천천히 천천히.
잘해.
포워드가 몰라.
준성 good, 다민 good. 포워드가 작전을 모르면 어떡해. 안 다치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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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성산이 좋다. 성산이 좋다.
이것도 약간 이거 up 아니야?
아, 나이스 킥. 불 때까지 해, 불 때까지. <laughs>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코너 아니야, up이야, up이야. 코너야? Up 아니었어.
사람 하나씩 잡아야 돼, 뒤에. 잡아줘, 사람.
정섭 청산 good! 청산! 그렇지! 앞으로 잡아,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그렇지!
가자.
반대 들어와! 어이!
오, 나이스 킥.
에! 에! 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이스 킥.
어, 박준성!
또 하고 싶어가지고.
오.
조기접기 저거.
나이스 킥, 나이스 킥.
사랑 사랑.
아이, 나이스 킬. 너무 밀으면 안 돼. 오케이.
관우.
어이. 오케이. 맞아요. 원래 걔가 패스는 이상해. 생각해야 돼, 생각해야 돼. 오우 씨. 내 약발에 주다니. 오우 씨. 지환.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오케이, 컨트롤. 오케이. 그렇지, 성산 움직임 좋다. 그렇지. 앞으로. 이겨내, 이겨내. 아니, 그만 넘어져. 야! 너네 왜 자꾸 멘트가 없는데 넘어져? 스케이트 선수야? 아니, 세트로
안 추세요?
네, 너무 춥네.
넘어지는 게 정상이 넘어지고
진짜 미치겠네.
네.
저기도 같이 넘어지고. 근데 성산이 좀 자세가 안 맞는다던데.
반대 봐.
안 다치게. 어이! 에? 너 왜 공 피하냐? 에? 에? 타점 못 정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제일 신났다 신났다. 아이, 몸 좋다. 좋아. 좋아. 몸이 안 밀려. 피지컬이 좋아.
내려와야 돼. 아, 현민구.
그렇지.
가운데.
그렇지. 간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수비 good, 수비 good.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이런 이렇게 넘겨온 게 아니라 이렇게 준비하게 부르라고.
혼자.
당해봐라 너도.
아,
얘들아, 패스 좀 예쁘게. 너도 당해봐라 아니야? 내가 이렇게 준다고. 지금 1분 후에 끝이야.
아이.
키퍼가 못하네.